안녕하십니까. 용문정사 정동수입니다. 요즘에 날씨가 굉장히 덥고 짜증이 나요. 땀띠도 나는 사람이 있고 온몸에서 땀이 나다 보면 이게 굉장히 불편하죠. 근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입을 가려야 돼. 마스크를 껴야 되니까 굉장히 힘들죠. 마스크도 이렇게 두꺼운 거 KF94가 이런 거 끼고 있으면 답답하죠. 굉장히 답답해요. 그냥 있기도 불편한데 마스크를 끼고 여러분들이 하루하루를 생활하신다는 거 굉장히 힘들고 어려워요. 어제는 늦게 늦둥이를 낳았어요. 어떤 손님이 40이 넘어서 결혼을 못해갖고 좋은 사람을 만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여기 와서 열심히 기도를 하고 호적을 쓰고 했더니 한국까지 따라 나가서 기도를 다녔어요. 기도를 하고 이산저산 기도도 하고 열심히 하고 들어와서 동경대학교에 아르바이트 파트타임으로 나갔어요. 그러다가 교수를 만났습니다. 교수가 있는데 총각이 하나 있는데 자기보다 2살 더 많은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와서 나는 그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습니다. 총각인데 그래도 괜찮잖아. 이렇게 생각해갖고 열심히 와갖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결혼을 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그래도 열심히 또 기도를 해봤어요. 기도를 했더니 그분하고 되게 잘 돼갖고 합쳐져갖고 결혼을 했어요. 진짜로 힘든 얘기예요. 나이가 40이 넘어서 결혼을 했고 곧바로 임신을 했어요. 운이 좋았어. 아기가 생기기 쉽지 않은 상태였지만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해서 또 임신이 됐고 그 아기가 몸이 너무 약해. 우울증약, 조울증약, 불면증약 이렇게 해갖고 약을 많이 먹고 불안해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분은 열심히 기도로써 그래서 약을 하나씩 끊어 나가고 그래서 약도 안 먹고 열심히 또 좋아졌어요. 근데 몸이 너무 약해. 아주 그냥 몸이 그냥 바람 불면 날아갈 만큼 여리고 안 좋은데 그래도 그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하셨습니다. 그래도 항상 한 달에 아르바이트를 해갖고 언니네에서 살았지만 집세도 오니까 진짜 얼마 형편이 안 되는데도 열심히 쉬지 않고 기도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갖고 임신을 했고 아기를 임신을 했어요. 그 아기가 지금은 이제 6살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최고 명문대 교수님이에요. 남편 되시는 분이.
그리고 그분은 열심히 기도를 하고 아기를 낳았더니 또 아토피가 생겼어요. 그래도 선생님한테 얼마를 드릴 테니 꼭 와서 기도를 해 주십시오. 저는 교토까지 가려면 여기서 2시간 반 걸려요. 3시간. 뭐 또 오려면 또 3시간. 이거저거 하면 7, 8시간 하루가 걸립니다. 그래도 간절한 마음, 한 가냘픈 손님, 부인 되시는 분께서 그저 감사하다고 열심히 노력을 하니까 어떡합니까? 출장을 가서 풀어줬어요. 그랬더니 애기가 또 아토피가 나서 버렸네. 응? 약도 안 먹어요. 그랬던 애기가 이제 유치원을 들어갔어요. 지금 6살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요즘에 일본에는 코로나가 아직도 낫질 않아서 굉장히 위험합니다. 오지 말라고 해도 기도를 오고 싶어갖고 그 애기를 데리고, 물론 지금은 그분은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방을 갖고 두 개를 갖고 하나 또 메고 애기를 데리고 애기 배낭하고 <clears throat> 이러고서 오후 3시에 왔어요. 기도를 하고 가고 싶다고. 교통비만 해도 만만치가 않고 그런 지극정성이니 자식이 잘 되고 남편 되시는 대학 교수님인데 연구소에 계세요. 일본의 최고 엘리트 학생. 그래서 그분이 잘 되기를 바라고 아드님이 앞으로 훌륭하게 돼서 전 세계에 존경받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오셨어요. 그래서 불편하겠지만 용문정사 신주쿠에서 몇 박 며칠을 묵고 가시겠답니다. <clears throat> 사람은 노력을 하면 안 될 것도 되게끔 돼 있습니다. 노력해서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은 하는 것이 아니다. 할 수 없는 것을 하는 것이 하는 것이다. 이재천 선생님이 교회 장로님으로 지금 장로님으로 계실 겁니다. 우리 은사님인데 그분이 그 말씀을 중학교 때 들려주는데 가슴에 확 와닿았어요. 역시 저 말이다. 사람이 불가능이라는 거는 뭐 많은 말을 하지만 할 수 있는 걸 하는 걸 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을 듣고 너무 고맙게 생각하는데 지금도 그 생각을 갖고 살아요. 이 위험한 험난하고 힘든 시기에도 기도한다는 생각으로 여기까지 오려면 3시간 넘게 걸려요. 3시간, 4시간 걸리겠죠. 그러고 와서 몇 박 며칠 동안 밤 새벽 3시, 4시까지 기도를 하고 그동안에 모르는 것도 물어보고 질문을 하고 보따리 보따리 싸갖고 오는 거예요.
또 자기 돌아가신 아버님이 좋아하시는 과자, 사탕, 떡 이런 선물, 일본 사람들 선물 사갖고 오거든. 또 아버님이 또 맥주를 좋아하셨다고. 그래서 과일도 사다 올리고 이렇게 하시는데, 제가 이런 지극정성을 하시는 분들을 봤을 때 그래서 성공한다 생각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정말로 대한민국에 훌륭한 사람들이 많아요. 사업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병원을 경영하시는 분도 있고 세무법인을 하시는 분도 있고 우리나라에서 비료라든가 이런 거를 또 사업을 하시는 분도 있고 또 각종 여러 가지 사업. 응? 근데 제가 몸이 약해 보이나요? 많이 먹어갖고 살쪘는데 또 건강을 챙겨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참 좋은데 여러분들이 꼭 성공하실 수 있게끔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일본 제자가, 교토에서 온 제자가 하는 소리가 선생님은 왜 안 늙어요? 그러는 거예요. 왜 안 늙을까? 무슨 일을 하실 때 즐거운 마음으로 하시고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세요. 반드시 할 수 있다. 조금 늦게만 할 뿐이에요. 그리고 인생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출발이 좋고 빠르고 1등을 했다 해서 결승점에 가서 1등 하는 거 아닙니다. 인생은 골프장과 같다. 골프장에 가보면 저는 평생에 딱 두 번 가봤어요. 필드에 나가갖고 한 번은 88, 92 나왔습니다. 보면 벙커도 있어요. 우물 속에도 빠지고 박세리가 물속에 들어가서 한 적 있죠. 또 장애물이 생겨 소나무가 막 가로막기도 하고 그러고서도 목적지에 다다를 때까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모든 게 그래요. 시작을 하면 끝을 봐야 됩니다. 수영을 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물속에서 걷는다고 생각하면 마음은 급해서 내가 최고 빨리 가서 최고 1등을 하고 막 이렇게 박태환이처럼 가고 싶은데 막상 생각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잠시 잠깐 힘들다고 하시더라도 꼭 성공하실 수 있게끔 기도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굉장히 덥죠. 이거 그리고 방송 보시는 분들 보면 연세가 10대가 없어요. 있긴 있다고 하더라도 적은 것 같아요. 근데 19살, 20살부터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학생들, 예술, 예능계통, 연극영화과나 이런 데 모델, 이런 학생들 많고, 제가 이제 손님들이 많고, 가수 지망생들, 그 다음에 대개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제가 오늘 또 열심히 기도하시고요. 제가 오늘은 나름대로 열심히 시장 봐서 모든 사람이 행복하라고 기도하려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불안하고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답답해요. 스트레스도 많고. 긍정적인 건 돈 드는 게 아니거든요. 할 수 있다는 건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의 반드시 한다는 생각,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하루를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